Whoa, they're actually doing bumper boat.
But I know it's gonna be 35 degrees when we go to
Up to 30 this whole week.
여기가 언어 수업 같은 걸 주로 했고 international 관련한 부서들이 되게 주로 다 K 빌딩에 있고요. 여기는 학생 바라고 들은 것 같아요. 저 근데 한 번도 이용은 안 해봤고 여기서 게임하고 같이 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기 W 빌딩이 사실 저희가 주로 수업을 듣는 빌딩입니다. 거의 항상 저기 있어요. 기차역이 있고 그 앞에 자전거들이 엄청 많습니다. 덴마크 사람들이 자전거가 주 교통수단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녀요. 학교 급식입니다. 캠퍼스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는 프레드릭스버그라는 데 있는 캠퍼스이고 저도 사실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내부가 있고 여기가 학교 식당이고 밑으로 가면 강당이 있습니다. Welcome to Tivoli. 저는 티볼리 놀이공원에 왔어요. 여기가 코펜하겐 중앙에 있는 놀이공원인데 되게 조경도 잘 돼 있고 예쁜 것 같아요.
Happens mostly at night, starting at 6 o'clock, which is really beneficial for you guys.
And yeah, learn a lot and have good friendships.
Aber ja, es ist noch nicht völlig eingefleischt. Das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인교육대학교 영어교육과 21학번 아리솔 8기 김나은입니다. 네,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교환학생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장점으로는 세계 여러 나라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있겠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만나고 또 수업 이외의 시간에도 같이 놀고 뭐 밥도 먹고 하면서 그 나라의 친구들이 알려주는 그 나라의 문화, 그런 것들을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로 다른 나라의 초등학교에 실습을 나가보면서 우리나라의 초등학교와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 직접 몸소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가령 저는 저번 학기에 Translanguaging이라는 주제로 덴마크 학교에 7학년과 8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실습을 나갔었는데요. 직접 몸소 경험을 해보니까 아, 이런 부분들은 한국이 좀 더 낫구나. 아, 이런 부분들은 이 나라가 좀 더 낫구나. 그러면 이런 좋은 부분들을 나중에 나는 나의 수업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계속 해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습을 같이 나가는 친구들과도 수업 방식에 대한 토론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부분은 좀 더 보충을 해주면 좋겠다. 뭐 이런 부분은 너가 굉장히 잘한 것 같다. 이 아이디어를 쓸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얘기들을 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초등학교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라들의 초등학교에 대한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장점에 대해 얘기해 보았고요. 단점도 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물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네, 한국의 거의 모든 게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영어로 하는 수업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네, 가령 제가 저번 학기에 역사 수업을 들었는데요. 이게 덴마크 학생들이랑 교환 학생들이 이제 같이 듣는 수업이었는데 거의 모든 내용이 덴마크의 역사, 덴마크의 문화 이런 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들은 이렇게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막 엄청나게 하는데 문제는 또 그걸 또 영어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아, 이 수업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게 단점일 수 있겠네요. 사람들이 이제 막 임용 1년 미뤄지는데 걱정 안 되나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저는 교환학생 온 입장에서 교환학생으로 얻는 경험도 정말 너무 값어치 있는 정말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교환학생 온 걸 단 한순간도 후회하지 않고요. 오히려 교환학생 와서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책도 많이 읽고 어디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다양한 친구들, 다양한 나라의 문화에서 온 친구들을 만나면서 매 순간 성장, 발전하고 있는 느낌을 항상 받아서 행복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솔 8기 미술교육과 김수비입니다. 저는 스위스의 루체른 교육대학교에 2023학년도 2학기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으로 파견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교환학생을 가고자 결심했던 이유는 대학에서 여러 나라의 교육제도에 대해 배우면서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 외국의 교육 현장을 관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교환학생을 준비했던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환학생 신청 절차나 일정, 평가 항목 등이 관련된 내용은 매 학기마다 올라오는 교환학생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환학생 지원 시에는 학점과 공인어학 성적 그리고 학업 계획서를 평가받게 됩니다. 따라서 교환학생을 가고자 하는 목표를 세우셨다면 평소에 학점 관리도 하시고 미리 어학 성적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학 성적을 위해 토플 IBT 시험에 응시를 했고, 준비 과정은 토플 학원을 한 달 정도 다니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독학을 했습니다. 학원에서는 토플 시험에 대한 이해와 토플 문제에 관련된 많은 자료들을 얻을 수가 있었고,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혼자 풀어보고 복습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토플은 한두 달 혹은 두세 달 이렇게 단기간 안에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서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원 당시 저는 토플 성적은 크게 높지 않았고 학점은 4점대였습니다. 커트라인은 학교에서 제시하는 지원 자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업 계획서를 작성할 때에는 자신이 왜 교환학생을 가고 싶은지에 대한 뚜렷한 동기와 함께 교환학생 기간 동안 어떤 공부를 할 것인지, 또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풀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술교육과이기도 하고 초등학교의 미술 수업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파견교의 미술 수업을 먼저 파악한 후 본교에서는 배울 수 없는 특정 강의를 꼭 수강하고 싶다는 내용을 썼습니다. 서류 전형에 합격하게 되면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은 지원 동기와 준비도, 외국어 회화 등을 평가받게 됩니다. 면접도 자신이 준비한 서류를 바탕으로 전반적인 학업 계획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교환학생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되셨길 바라고 원하시는 결과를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